내 주변 남여 직업 차이 엄청난다. 우선은 카드 하나 뽑아야겠어요. 카드를 안 뽑았는데 카드 지금 뽑았어요. King of Wand. King of Wand 지금 뽑았는데 King of Wand가 요즘 많이 뽑히네요. King of Wand. King of Wand 아시겠지만 big picture죠. Big picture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말이 있어요. 크게 봐야 돼. 크게. 그러니까 연애나 결혼은 확실히 큰 그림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그 말 왜 하냐면 사실 직업이란 게 다 비슷해요. 진짜로. 아마 이게 큰 사회적 무리라기보다는 보시면 알겠지만 솔직히 의사나 직장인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차리기 전까지 자기가 차리는 거 빼곤 다 똑같아요. 정말로. 이걸 알면은 진짜로 경제에 대해서 해박하신, 경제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높으신 분인데, 나부터 중소 플러스 주변 동기 동창들 거의 중소나 간호사고 남자친구는 대기업, 거의 다 주변 최소가 대기업 아는 지인들 의사나 은행원, 대학교 대외활동하면서 만나서 대학교 대외활동 이분은 좀 아시긴 하네요. 왜냐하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역 직장 학교에서 예전의 인연으로 끌고 가서 만나라. 이분들은 그거를 실천하고 계신 분들이고요. 내가 공부를 꽤나 안 해서 이렇게 되긴 했는데 남녀 차이인 건가? 원래 다들 이런 거죠. 다들 이래요. 그만큼 직업 자체에 주눅들 필요가 없다.